자, 여섯 개의 문자가 있어요. A, B, C, D, E, F. 자, 이게 무슨 말 하는지 봅시다. 모음의 순서가 알파벳의 순서와 같은 것의 개수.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얘네들 일렬로 나열할 거 아니겠어? 모음들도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근데 꼭 모음들이 나올 때 다 모음, 모음이 뭐뭐 있는지부터 먼저 조사해 볼게요. 자, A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있어? E 있고. 두 개밖에 없네. 그치? 자, 그러면 모음의 순서가 알파벳 순서와 같은 거라는 얘기는 뭐냐면 항상 A가 먼저 나와야 된다는 얘기야. E가 먼저 나오면 안 돼. 그럼 뒤집어진 거잖아, 순서가. 알파벳 순서가 뒤집어진 거잖아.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항상 A 다음에 E가 나와야 된다는 얘기야. A가 먼저 나와야 돼. 나온다면. 자, 그럼 얘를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선생님이 얘를 이렇게 해볼게. 얘를 네모, 네모라고 해볼게. A랑 E를 네모, 네모라고 해볼게. 자, 그러면 A랑 E는 네모, 네모니까 이렇게 써볼게. 네모, 네모. A랑 E를 네모, 네모로 썼어. 그 다음에 얼마야? B, C, D, F. 됐어요? 그럼 얘를 막 일렬로 나열하는 가지수를 계산을 할 거야. 그럼 막 뭐가 있겠어? 막 F, D, 네모, C, B, 네모 막 이런 것도 있을 거고요. 그치? 자, 막 많겠지. 네모, F, B, C, 네모, D 이런 것도 있을 거고. 자, 그러면 나는 맨 앞에다 뭐 주면 돼? A 주면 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오, 그러니까 그냥 나는 얘를 일렬로 나열하는 가지수만 계산하면 답이 나온다는 거지. 그치? 일렬로 나열, 나열하는 가지수 중에 이거 하나 있잖아. 얘도 하나 나오잖아. 이렇게 딱. A를 먼저 써놓으면 되잖아. 오케이? 음. 자, 그래서 어, 얘는 어, 그럼 얼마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 팩을 같은 게 뭐뭐 있어? 두 개 있잖아. 그치? 두 개 있으니까 얼마? 이 팩. 이렇게 해주면 된다는 거야. 이십, 육십, 삼백육십. 오케이?